안녕하세요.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오늘 리뷰할 거는요, 얼마 전에 출시한 거죠. 소르베랑 과즙 등을 망고 40% 해가지고 얼린 냉동 디저트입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망고소르베 이렇게 나왔습니다. 소르베가 아마 프랑스어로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디저트 이런 뜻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라베스트 이건 이제 롯데푸드에서 이렇게 약간 프리미엄 제품으로 해가지고 나온 그런 제품이고, 망고가 요즘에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인기잖아요. 맛보기 위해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샤베트고요. 80ml에 100칼로리, 망고 농축 푸레, 고형분 28%, 망고 시럽 함유 이렇게 된 냉동 제품이고요. 빙과류예요. 빙과류 이렇게 해가지고 영양정보 나트륨 20mg, 그다음 탄수화물, 그 다음에 당류 16g, 지방 2.0에 4%, 단백질 2g, 콜레스테롤 2%, 포화지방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가지 망고 시럽 이런 것들, 그 다음 백설탕, 홍합분유, 망고 농축 퓨레 이런 걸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아이스크림인데, 좀 비싸요. 좀 비싸가지고 한 2,000원대, 프리미엄 아이스크림이라서 그런지 좀 2,000원대가 조금 넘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만 일단 사서 어떤 맛인지 궁금하잖아요. 풍부한 과즙과 부드러운 소르베 만남으로 만들어진 라베스트 망고 소르베 한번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돼 있네요. 네, 한번 얼마나 스페셜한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뜯어보면 짠, 이런 형식으로 망고 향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냄새가 아주 과즙 향기가 어우 어마어마하게 코끝을 자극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어떤 맛인지, 망고로 이렇게 아이스 코팅을 한 것 같고요. 그 안에 이제 또 3중으로 고급 아이스바하고 또 과즙 40%의 이제 풍부한 망고 맛을 즐길 수 있도록 하여튼간 3중 구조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한번 그러면은 어떤 맛인지 한번 망고소르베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 입. 자, 안에는 아이스크림인데 겉에는 약간 샤베트 비슷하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안에도 부드럽고, 일반적으로 과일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렇게 맛보면은 그냥 막 새콤달콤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 안에 아이스크림이 마치 무슨 버터 녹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아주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는 것처럼 안에서 싹 녹아서 부드럽게 아주 진한 우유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요. 하여튼간 약간 고소한 맛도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겉에 이 코팅되어 있는 아이스바가 아주 상큼함을 한참 상큼한 그 과즙 향이 아주 은근히 맛을 배가시켜주는 것 같은데요. 비싼 이유가 있는 것 같네. 망고소르베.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제 과일 향, 과즙 이제 그런 느낌의 샤베트, 아이스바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스페셜한 맛을 주긴 하네요. 맛있어요. 근데 이제 좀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 아무래도 망고에 풍부한 그 망고 맛이 확실히 진하게 느껴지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는데요. 마지막까지 먹을 때도 아주 진한 그 과즙, 과일 맛이 이렇게 나면서 약간 그 청량한 느낌도 이렇게 좀 없지 않아 이런 그런 입맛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비싼 값어치를 하는 그런 프리미엄 아이스크림이 아닌가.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라베스트 망고소르베 한번 맛보시면 망고의 40%의 맛을 진하게 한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시원한 하루 되시고요. 더운 날 좀 달달한 과일 맛 아이스크림 땡기시면 망고소르베 한번 맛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몇 개 더 먹으라 그러면 이거 몇 개 더 먹을 수 있겠는데.